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40과 나를 소중히 여기는 제자 얼굴 카드 만들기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준비물은 그림자료, 스티커, 풀, 테이프 이렇게 필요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시작해 볼게요. 먼저 그림 자료를 뜯어주세요. 짠! 찢어지지 않게 우리 친구들 천천히 천천히 잘 뜯어주세요. 자, 선생님도 천천히 천천히 잘 뜯어보겠습니다. 찢어지지 않게 그림 카드가 찢어지지 않게 천천히 뜯어주세요. 자, 친구 몸이 나왔네요. 짜잔! 또 뜯어보겠습니다. 이거는 뭘까요? 이걸 붙이면 어떤 모양이 될까? 또 하나 더 선생님 뜯어볼게요. 자, 으쌰 으쌰 열심히 뜯어요. 오호, 축구공도 있군요. 짜잔 짜잔. 이거는 뭐지? 자, 찢어지지 않게 먼저 천천히 뜯은 다음에 선생님과 함께 저기 친구를 꾸며줄 거예요. 어떻게 꾸며주면 좋을지 우리 친구들 잘 생각하면서 종이를 뜯어 뜯어 뜯어주세요. 그림을 뜯어주세요. 찢어지지 않아야 멋진 친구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리본도 뜯어보고 리본도 뜯어보고요. 자, 가장 중요한 거. 자, 요거는 정말 잘 뜯어야 돼요. 천천히 천천히. 지금 선생님이 뜯고 있는 거는 우리 인형의 눈이랑 입이 될 거예요. 근데 오늘은 조금 끼우기가 어려우니까 엄마한테 도움을 받아야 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눈, 마지막 하나, 얘는 입. 자, 눈과 입을 끼우면 우리 친구들 표정이 나타날 거예요. 잘 보세요. 짜잔. 조금 어려우니까 선생님을 잘 따라 해야 돼요. 자, 여기 보면 지금 눈의 표정이 없어요. 그런데 여기 칼집이 조금씩 나 있어요. 요거는 엄마 보고 좀 도와달라고 하세요. 짜잔 짜잔. 얘가 바로 눈이 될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뒤에 보면 자, 맨 오른쪽부터 해도 되고 왼쪽부터 해도 되는데, 자, 먼저 이렇게 요 사이에다가 어떻게 하냐면 조금 어려워요. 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끼워보는 거예요. 뒤에서 끼우고 앞에서 잡아당겨서 앞에 끼우고, 그러면 조금 잡아당기면 눈이 나오지요. 여기도 반대편도 뒤에서 끼우고, 조금 어려우니까 우리 천천히 엄마가 도와주세요. 짜잔, 이렇게 끼우고 여기도 쭉 잡아 당겨서 이렇게 지그재그로 한 번은 뒤에서 한 번은 앞으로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 짜잔, 왼쪽으로 더 당겨 볼게요. 짜잔, 짜잔, 두 가지 눈이에요. 다시요. 천천히 잡아당겨야 돼요. 자, 하나, 우와, 반짝반짝 빛나는 눈, 아주 동그란 눈. 입이 없지요? 입도, 자, 입은 요렇게. 자, 뒤에서 먼저 입 있는 쪽에 여기 칼집이 있거든요. 뒤에서 끼워주고 앞에서 한 번 더 끼워주고. 조금 어려우니까 엄마들이 좀 도와주세요. 우와, 우리 친구는 깜짝 놀랐나? 잘 보세요. 깜짝 놀라는 입, 하하하 웃는 입. 자, 요렇게 표정이 나올 수도 있고요. 짜잔, 잡아당기면 우와, 반짝반짝 눈에 깜짝 놀라는 입이 있네요. 자, 요렇게 잘 끼울 수 있겠어요? 자, 엄마가 도와주세요. 그 다음에 이 친구를 꾸며줄 거예요. 어떻게 꾸며줄까? 선생님이 여자친구를 한번 꾸며볼게요. 자, 선생님은 양쪽으로 머리를 묶은 여자친구를 꾸며줄 거예요. 짜잔! 눈도 붙이고, 눈도 끼우고, 입도 끼우고, 우와, 머리도 예쁘게 묶었어요. 그리고 리본도 한번 달아볼까요? 짜잔! 예쁜 리본을 단 여자친구예요. 우리 친구를 사랑해요. 우리 친구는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가득한가 봐요. 자, 이렇게 내 마음속에서도, 내 머릿속에서도, 내 손에서도, 짜잔! 내 손에서는 사랑을 전해줘요. 어떻게 전해줄까요? 친구의 손을 잡아 도와주기도 하고, 또 생각으로 친구를 생각하며 사랑하는 마음을 전하기도 하고, 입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이야기도 하고, 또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전하기도 해요. 짜잔! 여자친구예요. 선생님이 남자친구를 하나 더 만들어 봤어요. 자, 여기도 남자친구로 꾸며줄게요. 남자친구는 우와, 음악을 좋아하나 봐요. 음악을 들을 거예요. 짜잔 짜잔.
음악도 듣고 또 무엇을 할까요? 축구도 해볼까요? 짜잔! 우와, 멋지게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완성됐어요. 우리 친구들은 여자친구들처럼 꾸며도 괜찮고 남자친구들처럼 꾸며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의 말씀에 우리는 성전이라고 했어요. 친구들을 서로서로 소중히 여기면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친구들이에요. 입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도 하고 활짝 웃으며 예쁜 말을 하기도 해요. 손으로 친구의 손을 잡아주기도 하고 도와주기도 하는 우리는 멋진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우와, 완성! 짜잔! 믿음으로 콩콩콩 부모님과 함께해요. 안녕!